되게 초조했었는데 그래도 뽑아주셔서 너무 영광이고요. 얼른 좀 공백기가 있었지만 얼른 잘 준비하고 적응해서 내년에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할 겁니다. 이게 일단 그 키움이 일단 젊은 선수가 많잖아요. 그래가지고 일단 그 친구들에게 이제 뒤처지지 않도록 얼른 빨리 일단 팀, 팀에 들어가서 일단 저 팀 분위기가 이제 따를 거니까 이제 얼른 가서 이제 팀 분위기 먼저 적응 먼저 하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성기 있습니다. 성기, 성기 있고 이 군에, 이 군의 고등학교 동창 이제 문성현이라고 선수도 있고요. 지금 뽑히자마자 바로 성기한테 카톡, 예, 문자 왔습니다. <laughs> 같은 팀 돼서 기쁘다고. 일단 첫 번째 팀 분위기죠. 팀 분위기 어떤지, 어떤지 알아야지 이제 팀 분위기에 잘 적응하고 그래야지 이제 기량도 얼른 빨리 잘 찾을 수 있고 그럴 것 같습니다. 일단 팀 분위기 먼저 찾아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솔직히 뭐 어디가 편한 포지션은 없고요. 이루수, 유격수, 삼루수 다 자신 있고요. 뭐 팀의 팀 상황에 따라서 되는 대로 어딜 봐도 괜찮습니다. 지금 학종이 지금 아프, 아파가지고 지금 이 군에 잠깐 내려가 있는데 일단 잘 될 거라고 계속 응원해줘가지고 그래도 좀 긴장 좀 덜 했던 것 같아요. 되게 맨날 텔레비 보고 있으면 진짜 일단 형들이 잘해서 너무 기쁘고 일단 제일 큰 마음이 든 게 이제 얼른 야구하고 싶은 거예요. 되게 야구를 오랫동안 못해가지고 제대로 얼른 야구하고 싶어요. 그냥 야구 보고 있으면 아, 어떤 플레이가 나오잖아요. 그러면 되게 멋있는 플레이가 나오잖아요. 예를 들어서 그러면 아, 저, 저건 나도 할 수 있는데 막 되게 그때 막 되게 피가 끓는 것 같아요.
정말 엘지에 들어와서 기쁘게 생각하고요. 정말 열심히 하고 절실한 모습 보여드릴 테니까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충분히 자극됐고요. 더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이 들게 해줬던 것 같습니다. 뭐 기술적으로 배우고 이런 거는 잘 모르겠는데 야구를 재밌게 하는 걸 배운 것 같습니다. 아, 되게 좋은 기회 주셔가지고 항상 감사한 마음으로 하루하루 열심히 하겠습니다. 중장거리 홈런 욕심은 당연히 있고요. 열심히, 열심히 하는 선수가 일단 먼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재훈이 형한테 연락 왔었고요. 지명될 때도 축하한다고 연락 왔었고, 와서 미국에 했던 것처럼 열심히 하면 좋은 결과 있을 거라고 말해주셨습니다.